안녕하세요. 독한 녀석들입니다. 제가 읽은 책은 최제호 저자의 통계의 미학입니다. 이 책은 통계학에서 배우고 있는 어려운 수학적 개념보다는 통계학이 우리의 삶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음을 다양한 예시를 통해 소개하며 통계학적 사고력을 기르도록 하기 때문에 이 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데이터 수집의 중요성과 다양성의 통찰, 비교와 예측, 판단에 이르기까지의 통계적으로 사고하는 방법을 설명합니다. 또한 기본적으로 통계자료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, 또 어떻게 활용되는지 등을 이해하기 쉽게 소개합니다. 이 책의 내용은 통계에서 수치와 그래프를 잘못 해석한 사례와 올바르게 읽는 법을 보여줍니다. 다양한 사례를 통해 전체 데이터의 패턴을 고려하지 않고 단순히 평균의 개념만을 강조한다면 어떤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는지를 재미있게 알려줍니다. 먼저 초반에는 모집단과 표본 집단을 설정하고 표본 집단을 대상으로 이루어지는 설문조사가 얼마나 효율적인지에 그치지 않고 효율적인 것만큼이나 착각의 길로 접어들기 쉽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다양한 사례를 통해 설명합니다. 조사 대상을 선정하는 방법에 오류가 있어 실제와 큰 차이를 보이는 설문조사 결과를 발표했다가 설문조사 기관으로서의 신뢰성을 잃는 회사의 이야기, 교묘한 언어 선택의 차로 큰 차이가 난 대통령 후보 사전 지지도 조사 등 다양한 사례를 통해 표본 집단을 구성하는 최적의 샘플링 방법이 중요하다는 점을 설명하고 있습니다. 책에서는 평균만으로 의사결정을 할 경우에는 여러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. 다양한 사례를 통해 전체 데이터의 패턴을 고려하지 않고 단순히 평균의 개념만을 강조한다면 어떤 문제를 발생할 수 있는지 재밌게 설명합니다. 이 책은 통계학이 사용될 수 있는 다양한 분야의 사례들이 나와 있는 책입니다. 통계 데이터를 해석하는 능력, 현상 파악을 위해 필요한 자료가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능력을 키우고 싶은 사람들에게 이 책을 추천합니다. 감사합니다.